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두 시간 동안 함께할 김천돌집에 맨날 혼나는 머슴 임홍진.
네, 맨날 혼 같이 혼나는 <laughs> 생여사 인사드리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임현상 음, 오라버님 언니하고 두 분을 두 번 뵀는데 어, 또 어, 저희가 또 어, 저 나이에 저렇게 아름답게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또 노, 롤모델, 롤모델로 또 이렇게 같이 이제 그 전철을 밟으면서 이쁘게 살고 싶은 그런 또 노, 어, 꿈이 생겼답니다. 오라버니 언니 건강하시고 함께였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 잘 챙기시고 자주 봬요. 오라버님 사랑합니다. 언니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귀한 걸음 와주셨었어요. 어, 제 다음 방송에는 언니 사진도 올릴 거예요. <laughs> 고맙습니다. 어, 여보 사랑합니다. 큐!
당신과 내가 처음 만나서 부부로 인연을 맺고 울고 웃으며 살아온 지난 날의 인생길, 당신과 함께했던 인생길을 되돌아보니 사랑의 꽃길이었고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당신과 함께했던 인생길을 되돌아보니 사랑의 꽃길이었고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프로로 연주해달라 그랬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임현상 어, 학생 부부님의 여보 사랑합니다였습니다. 보내줬는데
멘트 멘트 참니라고 고생했대요, 우리 큰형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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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오라버님.
<laughs>
나 진짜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막 간질간질했어요.